안녕하세요, 서정입니다. 오늘은 house inspection 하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집을 보통 계약하게 되면 이제 빌딩하고 pest, 그러니까 흰개미가 있는지 없는지 이제 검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하는 날이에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제가 계약을 해서 했는데, 보시게 되면 이제 앞쪽에 지금 sewerage 파이프가 하나 있고요. 이 코너에 뭐 이 정도 코너에 있으면은 지금 여기서부터는 시청 땅이거든요. 시청 땅이 여기 바로 코너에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되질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큰 나무들 같은 경우는 베주시기 좋, 좋고요. 그래서 오늘 inspection 하는 거를 했는데, 보통 building inspection에서 통과 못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어, 여러분들께서 조금 그거는 좀 고민을 하시고, 혹시나 building inspection으로 했는데 집이 마음에 안 들면은 빌딩으로도 계약을 파기할 수 있지만은, 파기가 마이너 문제 같은 경우는 마이너가 막 여러 개 있고 그런 거는 보통 깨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이제 그럴 때 같은 경우는 뭐 이제 합법은 아니지만은 이제 파이낸스로 깨면 됩니다. 이제 파이낸스에서 파이낸스 그 브로커한테 아, 내가 승인을 못 받았다 라는 레터를 보내달라고 그러면은 보내주게 되면 이제 또 깰 수 있는 그런 어, 트릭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좀 고려를 해서 building inspection에서 집이 괜찮은지 아닌지 이걸 꼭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제 building inspection 하시는 사장님 따로, 그 다음에 pest 하시는 사장님 따로 해서 여기서 오늘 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 앞에 사장님이 호주 분이신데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거든요. 이제 짐스 여기 building inspection인데 이것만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부분들 좀 고려를 하셔서 좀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지적된 게 지금 여기 부분, 예, 아마 termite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Termite 지적된 거라고. 예, 지금 예, 여기 지금 알려주시네요. 여기 지금 해서 밑에 부분이 지금 문제가 있었고, 지금 도면상으로 이쪽에 맨홀이 하나 있는 걸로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맨홀이 보이지가 않아요. 지금 도면상에서는 이쪽에 stormwater 파이프가 지나간다고 지금 보이거든요. 근데 이게 파이프가 지나가, 지금 파이프 맨홀 구멍이 있는 걸로 보이는데, 도면에 나오는데 맨홀 구멍이 없어요. 그래서 한번 꼭 봐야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집에 문제 있는 것들 다 이렇게 체크를 많이 해주시거든요. 여기 한번 볼게요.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 제가 계약할 당시에 맨홀이 있는 걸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맨홀이 있는데 어디 있는지 좀 확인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옆집하고 있는데 stormwater가 지나간다고 하는 것 같은데 뒤쪽으로는 stormwater가 안 보여요. 네, stormwater가 보이, 눈에는 보이질 않습니다. 맨홀도 하나 있던데 보이지가 않아서. 근데 이 부분을 지금 이게 펜스 이거 termite 먹은 것 같은 경우는 좀 조정을 사시려면은 좀 가격 조정을 해달라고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빌딩 inspection 지금 이런 것 같은 경우 아무래도 잘라줘야 돼요. 너무 커서 나중에 이게 밀어지게 되거든요. 이, 이 펜스, 이렇게, 이렇게 retaining wall을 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나중에 샀더라도 가격을 좀 흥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 흥정하실 때 이런 부분들 그러면서 깎아달라고 하시고, 뭐 깰 수 있으면 계약을 깨고 싶으면은 뭐 큰 그 조항들이 몇 가지 있어요. 그거는 이제 solicitor한테 물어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제 좀 해서 확인하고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기에 펜스도 흔들어서 다 보잖아요. 고쳐야 될 부분들, 돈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이런 것들을 다 체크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런 거 quote 같은 거 다 버려야 돼요. 네, 이렇게 이제 특히나 이제 문제가 발생될 수 있는 소지, 요지들은, 그래서 지금 파이프도 나오는 거 지금, 네, 지금 아마 문제일 것 같습니다. 사진 다 찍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제들, 그러니까 우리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집 inspection 하는 날 와서 봐도 실질적으로 알 수 있는 게 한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저희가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와서 이제 하는데, 보통 이제 빌딩 하게 되면 지금 현재 이천이십사 년 칠월 가격으로 보통 빌딩 같은 경우는 이제 삼백삼십 불, 그 다음에 pest 같은 경우는 삼백삼십 불에서 육백육십 불 정도 소요가 돼요. 근데 뭐 육백육십 불 아까워하지 마시고 투자하시면 좋고, 그 다음에 unconditional로 사시면 안 돼요. 이거 안 하고 그냥 사겠다 그러면은 나중에 내가 문제가 있을 때 내가 완전히 독박 다 뒤집었습니다. 아무리 현금이 많고 현금을 살 수 있다 해서 집이 마음에 든다고 해도 그렇게 사시면 안 되고 unconditional로 사시면 안 돼요. 그래서 항상 pest하고 네, 그 다음에 빌딩은 항상 하시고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그 부분을 네, 조금 고려를 하셔서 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금 마이너적인 부분들이 조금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고려를 해서 이쪽 경계 라인에 storm water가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고 하시고 조금 예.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 drainage 위치를 지금 체크하고 있거든요. inspection 하신 분들이 이런 것까지 이 배수가 이게 오버플로우 했을 때 원수기가 예, 위치가 잘 배수관하고 연결되어 있는지 이제 그런 부분들도 체크해 주고 있습니다. Pest control 지금 pest한 거 이제 기록들을 지금 체크하고 계시고요. 배전 박스 안에 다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Jim's Pest Control 한국 분이시거든요. 많이 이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pest inspection 지금 진행 중입니다.
아까 지적했던 이 부분 있잖아요. 펜스. 네. 이 부분, 그리고 retaining wall에 지금 이게 지금 termite가 약간 지나간 자국이라고 합니다. 보시게 되면 이런 느낌이 있으면 예전에 termite, 지금 뭐 termite가 있는 상태는 아니고요. 뭐 한번 왔다 간 흔적이 있다고 합니다. 이 부분 체크해서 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House inspection 하실 때 꼭 이런 것들 outside를 더 체크를 잘 하셔야 돼요. Inside도 중요한데 outside 굉장히 체크가 중요하거든요. 그런 부분들 조금 네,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게 되면 이쪽 지금 아랫집 펜스가 펜스보다 위쪽 집이 더 높잖아요. 그러면 위쪽에 retaining wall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지금 네, 이렇게 지금 콘크리트로 된 retaining wall이 있습니다. 보통 이거는 이제 H-frame 이런 식으로 박아갖고 이렇게 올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체크하면 좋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한 오십 년 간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이제 흙이 밀려 내려오는 경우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집의 지금 major problem은 이쪽 retaining wall입니다. 네, 보기에는 이제 괜찮아 보이는데 밑둥들이 많이 썩고 termite damage가 좀 입어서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메이저 어, 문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계약을 파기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원하면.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가격을 negotiation 안 해주게 되면 이제 계약을 뭐 파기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잘 체크하시고, 이런 retaining wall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이거 비싸다고 되게. 이 정도 하게 되면 한 이만 오천 불 정도 나올 것 같거든요. 새로 하게 되면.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주인하고 좀 상의를 하고 가격 negotiation 안 되면 뭐 안 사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 망고트리랑 나무 다 잘라내야 돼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지금 세탁장 밑에 hand wash 하는데 이 밑에가 젖어 있는지 안 젖어 있는지를 많이 보거든요. 이게 물이 샌 자국이 있거나 그러면은 네, 보시게 되면 네, 이게 네, termite가 많이 올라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상태는 지금 젖은 게 별로 없고 네, 괜찮다고 젖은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house inspection 할 때 꼭 이 부분 세탁장 밑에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적받은 게 이제 에어 컨디셔너의 이쪽 안쪽에 근데 보시게 되면 굉장히 더럽거든요. 청소가 안 돼서 청소하는 비용이 또 한 백팔십 불 정도 나가요. 요새 에어컨 하나당 백팔십 불 정도 청소 비용이 나간다는 것도 감안해서 또 레포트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최종 가격 하실 때 어, 어, 가격을 좀 조정해 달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되어 있습니다. 안방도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계속 검사 중에 있습니다. 지금 이제 위쪽 천장에 inspection 올라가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올라가셔서 이제 위쪽에 structure 자체에 문제가 있는지 이제 체크하기 위해서 좀 올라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후레쉬 들고 와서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있게 되면 사진 찍어서 오고, 이전에 inspection 제가 계약했던 집 중에 하나가 이제 천장에서 이제 structure 위쪽에 천장 지지하는 나무가 이제 빗물에 의해서 기와장 깨지게 되면 그쪽 빗물이 쏟아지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위에가 천장 같은 경우는 석고보드예요. 그래서 주저앉거든요. 그래서 그 힘을 못 이기고 그 하나가 부러져 있었어요. 하나가 부러져 있으면 그게 이제 굉장히 major problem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기 엔지니어 불러갖고 체크해야 되고 고치는데 한 이, 삼만 불씩 들어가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좀 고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이렇게 체크 중에 있습니다. 지금은 지금 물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 다음에 이 저기 기구들이 정상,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다 체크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inspection 하실 때 혹시나 좀 의심 가는 부분이 있게 되면 꼭 물어보세요. 그래서 체크 좀 다시 한번 해달라고 그러면 친절하게 또 체크해 주시거든요. 그래서 모든 전자기기, 아, 저기 이제 집기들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지, 물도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는지 이런 것들 모두 다 체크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inspection 하는데 삼백삼십 불인데 삼백삼십 불이 그렇게 비싸다고 보기도 어려워요. 보시면 한 시간 정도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런 것까지 일일이 진짜 꼼꼼하게 체크하시는데, 또 inspector 잘못 만나면은 대충대충 하고 돈 받아가는 사람도 있고, 저런 것들도 아예 틀어보지도 않는 inspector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하고 문제가 있으면 이렇게 이제 전자로 해서 레포트 올리거든요. 그래서 다 해갖고 저녁에 주면서 이제 영수증이랑 같이 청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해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빌딩 체크하고 pest 체크하시는 사장님도 pest 체크하고 빌딩 체크하시는 분들 사장님도 빌딩 체크하시고 이렇게 해서 집에 뭐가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그다음에 이 집 같은 경우는 지금 뒤쪽에 이제 펜스, retaining wall이죠. Retaining wall에 문제가 있어서 이 부분이 메이저 문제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가격을 조정해 주지 않게 되면 집을 사지 않아도 되는 major problem이 됩니다. 마이너 같은 경우는 못 깨고요. 이렇게 돈이 많이 들어가는 메이, major problem 같은 경우는 내가 사기를 원하지 않게 되면, 예, 안 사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이런 것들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막 썩어 있고 이제 이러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들 좀 체크를 해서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무도 많이 지적됐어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나무 다 자르라고 얘기를 합니다. Retaining wall을 밀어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좀 체크를 해주시고요. 호주 브리스번에 계신 분들은 아이디어 브리스번 좀 많이 이용해 주시고, 미용하시는 분들은 가위 사실 때 디자인드 미용가위 좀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clears throat> 여기 아, 호주 브리스번 부동산 아, 정보 모임 뭐 단톡방을 하나 만들었어요. 거기에 같이 참여해 주시면은 좋은 정보, 그러면 매달 나오는 매물 같은 거 저희가 정보를 올려주고 있으니까 하시고, 저는 부동산과 사실은 아무 관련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 단지 정보 차원에서 하는 거니까 음, 예, 같이 정보 공유해서 부자 되고 싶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